뭔가 유튜브로 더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게 뭐가 없을까? 어? 이런 게 있다고? 안녕하세요, 고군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취미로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구독자가 일만 명이 넘었어요. 유튜브가 구독자가 일만 명이 넘게 되면은 새로운 파트너십이 맺어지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이게 어, 쿠팡 파트너가 체결이 돼서 영상에 어, 관련 제품을 같이 태그를 하면은 수수료를 최소 육 점 칠 퍼센트에서 뭐 제품에 따라서 십 퍼센트 이렇게도 받는데, 요게 유튜브 조회수보다 엄청 짭짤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저번 달부터 이거를 처음으로 달, 이걸 달기 시작, 시작하면서 조회수로만 봤던 금액은 솔직히 거의 없다고 보면 되거든요. 제가 유튜브를 왕성하게 하는 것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이제 조회수에 따른 수익금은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쿠팡 컨텐츠로 인해서 수익금이 꽤 짭짤해요. 근데 이게 단점이 뭐냐? 일일이 그거에 맞는 제품을 찾거나 어, 파트너사에서 제품을 올린 곳에서 제품을 삭제하게 되면 우리한테 뭐 별도의 통보 없이 그 링크가 사라져 버리거든요. 네, 그러한 단점을 보완한 어, 사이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유튜브와 쿠팡을 에이아이로 이렇게 태그해서 제품을 매칭을 해서 태그를 걸어주는 사이트인데, 음, 에디브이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거는 이제 익스플로러에서는 사용이 안 되시고 크롬에서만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크롬, 크롬 스토어에 접속을 하신 다음에 요 상단에서 에디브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에디브이 유튜브 에이아이 제품 매칭 솔루션이라는 사이트를 접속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설치 방법은 엄청 간단해요. 그냥 클릭만 해주시면은 이 크롬에 자동으로 install이 됩니다. 설치하기. 이렇게 에디브이 유튜브 매칭 솔루션을 추가하시겠습니까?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러면 제가 태그할 영상을 클릭만 하면 되는데, 단순 이제 삼십 분 이하의 영상을 클릭을 하게 되면 화면 우측 상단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에이디브이를 사용하려면 동의를 간주를 하거든요. 그래서 클릭해주고 나면은 안에 자동으로 제품을 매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에이아이 동영상을 분석 중입니다. 이렇게 나오죠. 확인. 이 프로그램이 좋은 게 뭐 영상뿐만 아니고, 어, 음성에 포함된 거를 분석을 해서 이 영상에 맞는 제품을 정확하게 찾아내거든요. 영상이 분석되고 나면은 이렇게 하단에 분석 완료라는 메시지가 떠요. 그러면은 유튜브 분석한 매칭한 제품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럼 제가 요 영상 중에 요 방한제라고, 방한화라고 해서 insulator라는 단어를 쓴 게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insulator를 이렇게 검색을 매칭을 해줘요. 그리고 그 제품에 따른 수익률까지 자동으로 계산을 해줍니다. 이게 보통 영상에 대한 조회수로만 수익률을 하려면 꽤 많은 조회수가 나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제품을 하나 팔면은 뭐 오천 원, 천 원 이런 식으로 커미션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영상 수익 이외에도 이 수익률이 극대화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 부끄럽지만 제 요 수익률을 한번 보면은 이거를 사용했을 때와 사용하지 않았을 때의 수익률을 보면은 이 밑에 보시면은 칠월, 팔월 달까지는 제가 제품을 요 태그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 조회수거든요. 뭐 한 달에 뭐 만 얼마 정도밖에 안 되는데, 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제품 태그를 했을 때 지금 뭐 십이만 원, 십삼만 오천 원 이런 식으로 지금 거의 요 칠월에 비해서는 열 배 정도 상승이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뭐 조회수는 제가 보통 지금 보면은 일주일에 한 십삼만 정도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아, 어, 이십팔 일 지난 한 달 동안 뭐 제가 전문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십삼만에 어, 수익률은 한 십사만 원 정도. 그러니까 기존에는 한 만 얼마 꼴밖에 안 됐는데 보시면 조회수만 하면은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제품에 따라서 영상에 따라서 태그를 달았을 때와 달지 않았을 때의 제품의 수익률을 보면은, 자, 이 영상의 조회수나 제품 태그에 대한 수익률을 간단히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여기, 어, 홈캠 올린 영상이 조회수가 삼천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요거는 태그를 단 영상이에요. 단 영상에 대한 제품을 하나 팔았을 때 이만 칠천 원 정도, 조회수가 삼천인데 이만 칠천 원 정도의 수익을 올렸거든요. 근데 태그를 달지 않았을 경우 뭐 삼천 정도 올렸을 때 이천육백 원 정도, 그러니까 수익률이 거의 뭐 열 배 정도 차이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품을 물론 판매가 돼야 수익률이 돌아오지만, 단순히 이게 좋은 게 쿠팡이 꼭 그 제품을 구입을 하지 않아도 링크만 타고 들어오면 이십사 시간 내에 다른 제품을 구입을 해도 수익을 저한테 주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쏠쏠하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바로 찾아줄 수 있는 에디브이 솔루션을 사용을 하면은 자동으로 영상, 그 다음에 그 음성을 매칭을 해서 제품을 찾아주기 때문에 어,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제품을, 이 프로그램을 왜 쓰시게 되냐면은 이게 쿠팡을, 어, 태그를 하더라도 제품이 사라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지금 보여드리면은, 어, 어, 이렇게 보시면은 쿠팡 판매자들이 제품을 계속해서 이렇게 수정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제가 기존에 걸려있던 링크가 이렇게 사라지게 돼요. 근데 저희가 제품을, 야, 영상을 건 사람 입장에서는 이걸 일일이 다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근데 에디브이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이 삭제되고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자동으로 계속해서 매칭을 해서 영상에 제품을 링크를 걸어주기 때문에, 어, 내가 매일매일 체크를 하지 않아도 제품에, 아니, 영상에 자동으로, 어, 제품들을, 해당 제품들을 매칭을 시켜주기 때문에 시간적이나 이런 요소에서 효율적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